지사쿠니 맞췄죠?
왔다! 이랬다!
예! 지금 몇 회지? 삼 회?
내 삼 회 시작.
아, 여러분 이 회 만에 몇 점이고 사 점을 냈습니다.
삼 점입니다.
사 점이거든?
왜?
아까 삼 점 내고 지석훈이 들어와서 사 점이거든?
헐, 진짜?
어. 내기고?
아니.
어, 뭔데? 죽고 싶나? 죽을 사다 이놈아. 안타, 안타 네 개에 사 점을 냈습니다.
왕.
누가 제일 잘했노?
꾸니꾸니. 꾸니꾸니.
답정너다. 누가 제일 잘했노?
꾸니꾸니. 답정은 대충. 저기.
예! 어제, 어제 누가 홈런 쳤노?
김성우.
예!
오늘까지 인정.
오늘 누가 후수비했노?
성욱이.
예!
답정너
성욱이 수은타자 언제 하냐고 대체.
아직 멀었다.
맞다. 겸손할 줄 알아라. 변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 법. 알겠지, 성우가? 안녕. 육 대 영이요. 어제 이렇게 좀 하지.
내 말이. 내가 플라이어가 팀이지.
모창민! 모창민!
화질 왜 이렇게 좋아?
몰라? F, F게 모드라서. 미쳤다.
제이가 이상한가 봐.
모창민!
가게.
거침없이 홈런. 모창민!
아, 성욱이다.
어저께 이렇게 좀 쳐주지.
그니까 한 번에 못 쓰냐?
성욱이다. 칠 대 영.
미쳤다.
선물 받았어요. 소통 잘하지? 소통왕입니다. 소통해요. 스몰린스키.
스몰리
수비 수비할 때 먹어야겠다. 몰린스키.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붑니다, 여러분. 피서지는 어디?
애시팍.
딩동댕.
아,
엔씨 제이크스 몰린스키 아우! 오! 엔씨! 엔씨! 와우! 어, 돌아간다, 돌아간다. 돌아간다. 아, 이거 직접 보고 싶은데. 저 왜 마산야구장에서 저렇게?
우리 팀 로고가 바뀌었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확장! 와, 야, 저거 봐. 아, 뭔데? 없어졌다. 아, 다시 보여줘. 한 번만. 한 번만, 한 번만 더.
타임.
한 번만.
어디야?
아니. 와! 감동적이다.
야, 달빛 야, 좋습니다.
다이노스.
너무 예쁘죠?
네.
여러분, 이건 아직 맛보기입니다.
미쳤다.
네, 경기가 끝난 뒤에는요, 더 재밌는 또 드론쇼가 아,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하니까 오늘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?
해파리. 너무 예쁘다.
네, 좋습니다. 야, 또 색깔까지.
어떻게 했어?
와, 네.
어떻게 했냐고. 아니, 야, 그리고 저게 떨어지는데 왜 어떻게 저렇게 다 계속 찍고 있는 거야?
맞네, 맞네, 뭐지, 왜 있어?
쟤는 그냥 관심 없는 애인가 봐. 먹는 거 보여줘. 뒤에 사람 있어서 다가갈 수 없었다. 음. 김성우 사인. 아, 뭔데? 구창모! 구창모! 아, 완투 해줄 것 같기도 하고. 그렇게.
아, 이거 화질 너무 안 좋네. 창모!
지서프 안타 안타 치는 엔씨 서프 엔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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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서프 안타 안타 지서프. 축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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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.
구창모! 구창모! 구창모!
이겼습니다.
승리했습니다.
와.
힘들게 승리했습니다. 마음고생 안 하는 날이 없다.
어제도 더 어제가 제일 심했다 마음고생.
어제 안 좋은 기억 다 잃어서 기억이 안 나네.
재수 없어. 아, 쓰레기 쓰레기.
아, 어제 성욱이 홈런 친 날 아이가.
어, 여기 골라가지고
골라가지고 가서 결제하시면
헐.
잠깐만.
저는 이거요. 야, 내 것도 들고 가줘.
돈 있나?
없다고. 네 카드로 끌더라고. <laughs>
두 개 결, 결제하시는 거세요? 네. 네, 이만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.
네. 두구두구. 안 줄 거다, 돈.
부들부들. 네, 열어서 확인. 아, 걸리셨어요.
어, 뭐야?
박민우 선수.
오예!
축하합니다.
아, 뭔데?
축하드려요. 감사합니다.
썩은 거 걸렸어요.
이거 가지. 응? 가져. 응. 가져라.
내줘.
둘.
<laughs>
박민우 사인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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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드 안 주셨어요. 아.
내가 훔쳤다. 이거 가져라.
알았다. 가세요.
아, 좋겠다.
예!
보자, 박민우. 보자.
짠! 짠!
아, 민우의 숨결이 들어있다. <laughs> 여러분, 단디 팝콘통 샀어요. 얘는 이거 당첨됐어요. 박민우 사인볼.
민우 민우 오 민우 민우. <laughs> 죄송.
축하합니다. 안녕하세요. 만원입니다. 호갱 한영.